그때 황금전쟁의 물결은 아직 탈란톤의 도시에 닿지 않았다. 성안의 어린 왕녀는 산책하는 걸 좋아했다. 그녀는 시종 몰래 궁전의 금지된 구역에 들어갔다가 눈앞의 광경에 경악을 금치 못했다. 체스판, 괴짜, 체스말. 체스판은 빛과 어둠으로 흑백이 나누어져 있고 체스말은 거친 돌을 갈아 만들어져 있다.
한판 해보겠니? 내 상대가 되면 꼬마 친구라고 불러주마.
괴짜의 목은 쉬어 있었다.
네가 날 이기면 선생님이라고 불러줄게.
왕녀는 당당히 응수했다. 호기롭게 말했지만 왕녀는 체스를 둬본 적이 없었다. 지고만 그녀는 괴짜를 깍듯이 선생님으로 모셨다. 처음엔 룩, 나이트, 킹, 비숍. 그 다음엔 핀, blockade, skewer, 포크.
배워야 할 건 다 배웠어.
풋내를 갓 벗은 왕녀는 체스판에 뛰어들었다. 코웃음 치던 이는 고배를 연거푸 마셨고 큰소리 치던 이는 망연자실 판에서 손을 뗐다. 그 당찬 기세를 아무도 당해낼 수 없었다. 그녀는 괴짜의 말을 떠올렸다.
내 출신은 불길하니 절대 스승의 존재를 밝히지 말렴.
그리고 황금전쟁의 물결이 대지를 휩쓸었다. 오크마임이 왕을 맞이했다. 그 이름은 카이사르. 자신과의 체스를 즐겼다. 위대한 티탄이든 황금의 후예든 그녀에겐 체스말에 불과했다. 신 토벌을 할 때가 되면 그녀는 항상 어린 시절의 괴짜를 떠올렸다. 마치 태어날 때부터 그 작은 집에 살고 있었던 것처럼.
혼자서 체스를 두면 외롭지 않나요?
당시의 왕녀는 이해할 수 없었다. 그리고 오늘 군주는 드디어 깨달았다. 불길이 일자 기름을 끓이는 것처럼 온갖 함성과 함께 빠르게 전개되는 상황 속에서 그제서야 그녀는 벽을 마주하고 깊이 생각할 기회를 얻었다. 왕의 뒤에는 참견하길 좋아하는 광대가 있었는데 흥망성쇠를 겪은 옛 도시의 과거를 캐고 있었다. 카이사르가 잔인한 형벌로 은사를 심판대로 보냈다더라. 카이사르가 정에 얽매여 적국의 인질을 왕사로 삼았다더라. 소문은 무성하지만 진상은 불분명했다.
상관없다. 그건 내가 직접 읽은 판결이니.
카이사르는 담담히 말했다.
나의 스승은 내 아버지와 형제에 의해 유폐된 적국의 인질이다. 그녀의 고국은 맹약을 어겼으니 율법에 따라 죽어 마땅하다. 하나, 내게 체스를 가르쳤으니 묘비의 스승이라 새긴 것인데 무슨 문제지?
그때 왕녀는 유품을 치우다가 바닥에 있는 미완의 대국을 보았다. 괴짜의 소리 없는 웃음소리가 귓가에 들리는 것 같다. 숨어 살게 태어난 운명을 비웃고 체스 상대가 적국의 왕녀란 사실을 비웃는다.
선생님, 이건 제게 남긴 마지막 대국인가요?
대국의 방향을 왕녀는 무수히 추론했다. 왕위에 오를 때까지 꿈속에선 흑과 백이 교차하며 서로를 잡아먹었다. 그 까마득한 이치는 훗날 어려운 대국을 타개할 빛이 되었다. 미완의 대국은 상대에게 평생의 벽이 된다. 카이사르의 군대가 북쪽 도시에 진입해 전쟁의 불길에 타버린 성문을 지났다.
당신도 참주야!
분노한 아이가 울부짖었다. 높은 곳에서 날아온 돌이 소녀의 왕관을 부쉈다. 군중이 화들짝 놀라 뒤로 물러났다. 왕의 화가 미칠까 두려워한 것이다. 소녀는 손을 뻗었다. 왕관을 바로 쓰기 위해서가 아닌 움츠러든 아이를 일으켜 세워주기 위해.
이곳에선 왕관을 쓴 자를 해치면 사형에 처한다지? 내 왕관은 이곳에 속하지 않고 옛 율법은 폐지하는 게 옳다.
수일 후 금실을 짜는 자는 기이한 현상을 발견했다. 모자를 비스듬히 쓰는 것이 유행이 되어 있었던 것이다. 아마도 카이사르의 이름과 함께 퍼진 것이리라. 황금 피가 흐르는 영웅은 누구나 불씨를 빼앗을 자질을 가지고 있다. 혹시 이건 신의 계획이 아닐까? 영웅들이 서로 죽이게 해놓고 옛 율법의 틀에 숨어 차갑게 비웃고 있는 거지. 누가 세계를 체스판으로 만들어 선명한 강줄기로 신과 인간의 경계를 그어놓았는가?
글래디오룸경, 카르미눔경, 헤코리토경, 프라고리스경, 브루마리스경, 제군은 들어라!
소녀는 천군 만마를 앞에 두고 지팡이를 들었다.
오늘 나는 루비콘 강을 건너 영웅의 힘을 모으고 신을 죽일 거사를 일으킬 것이다!
절반의 불씨가 그녀의 손에 있다. 숨어있던 계략의 티탄이 안달이나 입을 열었다. 카이사르는 영웅들과 논의 후 망설임 끝에 손을 떼기로 했다. 데이지의 환수의 척추를 고정한 덕에 저 도둑의 목숨이 조금 더 연장됐다. 단절의 날의 전사가 웃음을 터뜨렸다.
우리의 왕께선 책략에 능하시면서 계략에는 서투시군요. 근데 왜 물고기가 한 마리도 안 보일까요?
카이사르가 웃었다.
고양이 냄새가 싫어서 혼자 목욕탕이라도 들어갔나 보지.
영웅들과 함께한 세월은 그리 길지 않은 것만 같았다. 영웅들은 수많은 전쟁이 막을 내린 후에야 카이사르의 인형이 점점 군중에서 멀어지고 있단 걸 깨달았다. 왕도는 고독한 정벌이지. 언젠가 우리는 그녀의 뒷모습만 보게 될 거야. 파도를 연주하는 검객도 마음이 편치 않았다. 술에 취한 이들이 자리를 뜬 후 두 사람은 서로의 눈을 통해 각자의 운명보다 더 깊은 소용돌이를 바라보았다. 아주 오랫동안 지그시.
내 사랑하는 신하와 한잔하지.
카이사르가 먼저 침묵을 깼다.
난 가끔 피와 소금보다 자네의 암브로시아가 그립더군.
곧 탄생할 파멸과 영원히 이어질 연산에 대해 안티키테라이는 모든 걸 생생하게 이야기한다.
이게 바로 내가 맞서야 할 구세계군.
소녀의 얼굴에선 슬픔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 오히려 어느 때보다 더 엄숙하고 경건하다. 누가 그러던가, 체스판 위에서 킹은 킹을 볼 수 없다고.
나는 오크마의 왕이다! 내가 과거 신들에게 맞섰는데 신들 뒤에 걸린 율법을 두려워할 소냐! 옛 율법을 베어내 새 율법의 장작으로 삼을 것이다!
어떤 대가를 치르든 이건 카이사르의 일생의 신조였고 처음부터 끝까지 바뀌지 않았다.
저는 카이사르의 조각상이 부세의 제단 앞에 세워져 있고 신과 시선을 맞출 수 있는 걸 꿈에서 봤습니다. 조각상의 일곱 구멍에서 피가 솟구쳤고 사람들은 환호하며 황금피로 손을 씻었죠. 독재자의 인생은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끝나고 아무도 그녀를 위해 눈물을 흘리지 않을 것이며 사람들은 그녀의 조각상을 쓰러뜨리고 박수를 칠 겁니다. 그녀는 여명이 오기 전에 죽음을 맞이하겠지요.
카이사르에게 자기를 박탈당해 원망에 가득 찬 귀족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당신의 월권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트리스비오스의 본신을 가둬 신권이 왕권의 대변자로 퇴화하길 요구하는군요. 우리는 신탁이 알려주는 당신의 미래를 사실대로 고합니다. 정벌을 향한 당신의 길은 빛으로 가득하지만 우리에겐 당신의 죽음이 보입니다. 빛 한 점 없는 칠흑 속에서의 죽음이. 죄송하지만 우리의 시선은 어쩔 수 없이 당신이 쓴 왕관의 불꽃에 향하고 마네요. 파토롬경? 그 호칭 나쁘지 않군요.
야누소폴리스의 사제, 성녀, 신탁을 나누는 자의 이름을 카이사르는 파토롬경이라 칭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당신의 생명은 율법의 몰락과 함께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당신은 율법이 될 것입니다. 이건 짚고 넘어가죠. 우리의 거래는 계속되는 거겠죠. 제가 당신에게 약속한 미래가 신탁의 미래보다 만족스럽나요? 하, 당신은 한결같이 과감하군요. 정말 다행입니다. 신의 감옥 엠포리어스와 따분한 세계에는 과감한 왕이 필요하죠. 우리 함께 이 성가신 연상을 끝내버립시다.
엠포리어스 실내 관중, 카이사르의 공모자 리쿠르고스는 이렇게 말했다. 카이사르는 불을 쫓는 동맹을 배신했어. 난 그녀의 위협을 도운 죄인이지. 심해의 물고기가 해류를 벗어날 수 없는 것처럼 말이야. 나는 폭군에게 어울리는 결말을 선사했어. 그녀는 죽어가는 와중에 웃으며 눈물이 찬 내 두 눈을 바라보았지. 그녀는 내게 모든 죄와 더러움을 씻고 거룩한 도시의 찬란한 여명을 돌려주라고 명령했어.
그리고 어두컴컴한 심해에 동료를 추모하는 비석을 세우라고 명령했지. 하지만 그럼 그녀의 위협은 누가 기리지? 나는 고독한 노래 속에서 그녀의 영원한 잠에 동행할 거야. 홀로 파도를 연주하는 바다의 후예 헬렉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내 일생을 사실대로 기록하도록 해, 작가. 과도한 미사여구는 삼가고. 일찍이 카르미눔 경에게 당부한 것처럼 제왕의 전기는 공적을 기록하기 위해서가 아닌 후세의 거울이 되기 위해서다. 왜 카이사르가 죽었는지, 앞뒤로 어떤 비난을 받았는지는 미래의 신세계가 평가할 일이지. 오늘 나는 내 스스로 죄인의 말로에 올라 거룩한 도시를 뒤덮은 뜨거운 금빛으로 내 이름을 새겼다. 나는 아슬아슬한 차이로 신을 앞서 나가고 있다고 확신하기에 남은 대국은 후계자에게 맡기겠어.
거룩한 도시의 유일한 카이사르 케리드라는 이렇게 말했다.